나 여호와가 말한다. 동쪽으로 향한 안뜰의 문은 일하는 육 일 동안 닫아두었다가 안식일과 매월 초하룻날에만 열어야 한다. 왕은 바깥뜰에서 출입문 현관을 통해 들어와 그 문이 기둥 곁에 서고 제사장은 번제와 화목제를 드릴 것이며 왕은 문지방에서 경배한 다음에 밖으로 나가고 그 문은 저녁까지 닫지 말아야 한다. 이 땅 백성들도 안식일과 매월 초하룻날에는 그 문간 입구에서 나 여호와에게 경배해야 한다. 안식일에 왕이 나 여호와에게 드려야 할 번제물은 흠없는 어린 양 여섯 마리와 흠없는 수양 한 마리이다. 그는 또 곡식으로 드릴 소제물로 수양 한 마리에 밀가루 이십이 리터를 드리고 어린 양에 대해서는 바치고 싶은 대로 바칠 것이며 밀가루 이십이 리터에 대해서는 기름 약 사 리터씩 드려야 한다. 그는 또 매월 초하룻날에 수송아지 한 마리와 어린 양 여섯 마리와 수양 한 마리를 모두 흠이 없는 것으로 드릴 것이며 또 소제로 수송아지에 밀가루 이십이 리터와 수양에도 밀가루 이십이 리터를 드리고 어린 양에 대해서는 바치고 싶은 대로 바칠 것이며 밀가루 이십이 리터에는 기름 약 사 리터씩 바쳐야 한다. 왕이 들어올 때에는 이 출입문 현관을 통해 들어오고 나갈 때에도 이리로 나가야 한다. 그러나 지정된 명절에 이 땅 백성이 나 여호와 앞에 경배하러 나올 때에는 북문으로 들어온 자는 남문으로 나가고 남문으로 들어온 자는 북문으로 나가야 하며 아무도 들어온 문으로 나갈 수 없고 그 맞은편 문으로 나가야 한다. 이때 왕은 백성들 가운데 있어야 하며 그들이 들어올 때 들어오고 그들이 나갈 때 나가야 한다.